네, 안녕하세요. 저는 금강사진관에서 사진을 찍고 있는 임상묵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에게 리빙랩이란 다양하게 실험을 해볼 수 있는 어떤 제도적 장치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지역에 내려와서 많은 것들을 해볼 수 있고 또 청년들이 다양하게 해보고 싶은 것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들을 행함에 있어서 실질적인 여건을 마련해 줘야 되는 때가 있잖아요. 저는 그런 것들을 실패의 부담 없이 해볼 수 있다라고 이제 지원해주는 어떤 장치라고 생각을 해서 그것을 도와주는, 네, 프로젝트는 현재 세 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역 어르신들의 영정사진을 남겨드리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지역에 계신 어르신분들의 고유한 이야기를 담으면서 지역에 계신 어른분들의 뭐 다양한 모습들을 남길 수 있는 사진을 남기고 싶어가지고 무료로 지금 영정사진을 남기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필름 카메라 출사를 기획했었습니다. 마을에 다양한 주체들이 있고 다양한 이해관계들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어떠한 이해 갈등이나 그런 거와 관계없이 필름 카메라를 들고 다 같이 사진을 찍으면서 서로 화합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추억을 만드는 시간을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필름 카메라 출사를 기획을 했고요. 세 번째는 출사했던 사진들을 가지고 이제 사진집을 만들고 사진 전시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시회에서는 다양한 사진들이 왜 이렇게 남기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갖게 될 예정이고, 또 동시에 사진집을 만들어서 지역에 계신 어르신분들과 지역에 있는 다양한 분들에게 사진집을 나눠드리면서 부여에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부여는 이런 아름다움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제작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크게 느끼는 거는 다른 팀과는 다르게 저는 혼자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팀이다 보니까 확실히 제가 지치면은 전체적으로 리빙랩 실험이 점점 느려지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옆에서 누군가가 있어가지고 좀 북돋아 주면은 나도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흔히 막 그런 말들 하잖아요. 뭐 혼자 하면은 빨리 갈 수 있지만 뭐 여럿이서 가면은 뭐 오래 갈 수 있다, 멀리 갈 수 있다라는 말을 좀 체감할 수 있었던 이번 리빙랩이었고요. 그래서 다양하게 이번에는 개인이 아닌 다양한 사람들과 무언가를 해볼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모색해보면 좋겠다라고 느꼈습니다. 필름 카메라 출사 첫 번째 날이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그날 사월이었고 되게 벚꽃이 많이 폈던 날이었는데, 한국전통문화대학교 이제 대학생 친구들이 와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제 사진을 찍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이 했던 이야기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있는데, 사실 부여에서 대학 생활을 하면서 그냥 사 년 동안 여기 안에서 그냥 시간 때우고 가야겠다, 그냥 여기서 그냥 학위 따야 되니까 그냥 있다가 가는 곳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다양하게 뭔가 프로그램들이 생기고 같이 부여를 남길 수 있는 작업을 할 수 있어서 좀 대학 생활의 어떤 한 추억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해준 친구가 있었는데요. 그 친구의 이야기가 좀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